아, 이번엔 제발 나가자. 아, 힘들다, 힘들어. 오, 파멸 없어. 아, 사보를 하나 하고 올까? 미션 깨야 되는데. 아, 빨리, 오케이. 누구야? 빨리 나와라. 종구! 종구 오래, 야, 일로 온다고? 종구 오랜만에 보는데? 나이스! 뚝배기! 아, 이걸 봤네. 아, 이걸 봤어. 아이고. 하긴, 발전기가 돌아가 있으니. 한 명 더 있겠다. 어허, 어허, 어허. <laughs> 반부질 있고요. 이속 개빠르고요. 제발 판자. 판자 없냐? 아이씨. 아이, 너무 못했는데? 그래도 발전기 하나 돌아갔다. 두 개. 좋아요. 아, 사보해야 되는데. <coughs> 애들아. 애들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종구까지 끌고 왔지? 그럼 안 되지, 안 되지. 나 그래도 한번 살려줘야지. 아이, 터널링 하네.
클. 오케이, 나이스. 시계까지. 아, 저거 사보할 수 있나? 어디야? 이게 원감이구나. 아이고. <laughs> 이게 원감이야. 아. 에라 이 자식아. 어느지. 나를 멀리 데리고 와서 걸드라니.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오치 오치. 오, 나이스. 나이스 백업. 아주 좋구요. 아이고, 옆통수. 아, 안 넘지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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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이스야, 한 번만, 한 번만. 그렇지. 우리 팀 백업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쪽 다 들어갔으니까 저쪽으로. 오이씨, 오이씨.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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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아이, 사보 한 번 했다가 이거 미움을 제대로 샀네. 아, 아, 뿌듯. 야야야야. 야, 너 뭐해? 치료도 안 해놓고. 어이구? 아이씨, 치료하고 오셔야죠. 바로 들어. 나 살려줘, 얘들아. 쟤 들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시계 클. 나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나 아니지? 아! 신상님! 아, 진짜 이러시겠습니까? 아! 기억니은에서 버텨. 기억니은에서 버텨!
어디야? 어디야? 그걸 넘으면 여기가 열리죠? 오케이! 나이스 백업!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그쪽으로 안 갈 건데, 안 갈 건데, 안 갈 건데, 장틀로 안 갈 건데. 뭐야? <laughs> 뭐하냐? 뭐야? 뭐야? 데다드? 오호. 절대 판자, 절대 판자. 가자, 가자. 얍. 뚜루루. 얘들아! 얘들아! 어이구, 급하셔, 급해. 얘들아! 한 번만! 얘들아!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아! 아니, 너네는 빵골인데. 아, 진짜 너무하네. 나는 막걸리고 너는 빵골인데. 아, 정말. 안 되네, 안 돼. 아이고! 안 돼요, 안 돼.